3D펜으로 도안 없이 하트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하트로 만들고 싶은 색으로 필라멘트를 삽입합니다. 이전에 썼던 필라멘트 이물질을 그림과 같이 제거합니다. 먼저 하트의 윤곽선을 따라 한번 그립니다. 선생님과 달리 하트를 종이에 그려서 도안을 아래에 놓고 작업해도 됩니다. 하트 윤곽선 안을 한쪽 방향으로 계속해서 채워 넣습니다. 빈 곳이 생기지 않도록 꼼꼼하게 필라멘트를 채워 놓습니다. 이렇게 도안 없이도 3D펜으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